2026년형 KG 모빌리티 무쏘 EV는 한국 최초의 전기 픽업트럭으로 도시형 라이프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25년 3월 평택 본사에서 공식 출시되었으며 KG 모빌리티가 쌍용자동차에서 사명을 변경한 이후 처음 선보이는 전기 픽업트럭입니다. 무쏘 EV는 도시 환경에 최적화된 디자인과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일상생활과 업무용으로 모두 적합한 차량입니다. 외관은 Handy and Tough, Handy and Tough 콘셉트를 기반으로 설계되어 데크와 차체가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견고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도심 주행과 야외 활동 모두에 적합한 디자인입니다. 차량의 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주며 측면과 후면은 실용적인 요소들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특히 데크에는 roll bar와 슬라이딩 커버가 장착되어 있어 다양한 적재물의 운반이 용이합니다. 무쏘 EV는 80.6kWh 리튬 인산철 LFP blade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V2L Vehicle to Load 기능을 지원하여 외부 전자기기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 배터리는 높은 에너지 밀도와 안정성을 제공하며 장거리 주행에도 적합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차량의 최대 적재 중량은 500kg로 다양한 화물 운반에 적합합니다. 또한 차량의 구동 방식은 전륜 구동이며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넓고 편안한 공간을 제공하며 2열 시트는 슬라이딩 및 reclining 기능이 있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대칭형 레이아웃으로 설계되어 운전자의 조작 편의성을 높였으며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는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하며 다양한 멀티미디어 기능을 지원합니다. 무쏘 EV는 다양한 안전 및 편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차량에는 6개의 에어백이 기본 장착되어 있으며 자율 긴급 제동 시스템 AEBS, 사각지대 감지 BSD, 후방 교차 충돌 경고 RCTA 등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운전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설계입니다. 무쏘 EV는 한국을 비롯하여 호주, 아프리카, 중동 등 다양한 글로벌 시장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특히 우핸들 모델이 제공되어 호주와 영국 시장에도 진출할 계획입니다. 이는 KG 모빌리티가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하는 전략의 일환입니다. 경쟁 모델로는 기아의 2026년형 타즈먼 탑만 픽업 트럭이 있습니다. 타즈먼은 213인치의 전장과 128.7인치의 휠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최대 7,716파운드의 견인 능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6피트 길이의 적재함과 2열 시트, reclining 기능을 갖추고 있어 실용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그러나 타즈먼은 내연기관 기반이며 전기 모델은 아직 개발 중입니다. 무쏘 EV는 전기 픽업트럭 시장에서의 선두주자로서 도시형 라이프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이는 KG 모빌리티가 전동화 시대에 발맞추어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자 하는 의지를 반영한 결과입니다. 무쏘 EV는 환경 친화적인 전기차로서의 장점과 픽업트럭의 실용성을 결합하여 다양한 소비자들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모델로 기대됩니다.